자, 발렌시아 소식입니다. 발렌시아 소식. 발렌시아 소식은요, 발렌시아 감독이 이번에 새롭게 바뀔 것 같아요. 발렌시아 감독이 그 헤타페 감독이던 에, 보르달라스 감독으로 에, 교체가 될 가능성이 현재 매우 커 보입니다. 헤타페를 이끌고 한 오 년 동안 감독을 했던 보르달라스인데요. 이천십칠 년에 라리가 플레이오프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일 부 리그 승격에 성공을 했고, 이 감독이 일 부 리그부터 칠 부 리그까지 다양한 경, 경험이 있는 감독입니다. 이천십구 이십 시즌 그 아약스를 유로파 리그에서 만나가지고 삼십이 강 예, 승리를 거뒀, 그리고 올 시즌도 헤타페 일 부 잔류에 또 성공을 했죠. 근데 이 감독이 좀 욕을 많이 먹는 게 그 헤타페의 그 전술을 보면은 그 스페인판 스토크시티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거친 축구를 구사합니다. 반칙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팬들로부터 욕을, 비난을 많이 받습니다. 바르셀로나전에서는 뭐 프랭키 데용을 한번 뭐 담근 적도 있고, 리그에서 가장 많은 파울을 하는 팀, 어, 그리고 가장 많은 카드를 받은 팀이 헤타페고요. 음, 그리고 가장 적은 패스를 했던 팀도 헤타페. 뭐 발렌시아 구단주 피터림은 어쨌든 간에 어, 이 헤타페의 보르달라스 감독을 감독으로 오는 것을 승인을 했습니다. 이전부터 일 년 전부터 어, 보르달라스 감독이 꾸준하게 이제 발렌시아 행을 원했습니다. 뭐 발렌시아가 헤타페보다 순위가 낮았을 때도 발렌시아 가고 싶다고 했었고요. 근데 이 발렌시아 와도 이강인 선수와는 이 감독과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사 사 이 그 두 줄 수비 기반이고요. 그리고 역습 축구를 구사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랑은 좀 맞지 않죠. 뭐 어차피 뭐 이강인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장에, 이적장에서 이제 발렌시아를 나갈 것으로 매우 유력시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감독이 오면은 이강인은 더더욱 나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라리가 소식은 페르난도 토레스가 현역 복귀를 발표했습니다. 오늘 천구백팔십사 년생, 어, 우리나라 나이로는 서른일곱 살이죠. 네, 만으로 복귀를 어, 결단했다. 경기에서 뛰는 게 정답이다. 그래서 공식 발표는 이십팔 일, 그러니까 금요일 날 구단을 통해서 발표한다고 하는데 인스타를 통해서는 이미 자기가 복귀하겠다고 어, 글을 올렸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, 뭐 리버풀, 첼시, 뭐 사간도스, 에이씨 밀란 여러 팀들에서 뛰었는데 어, 이 년 만이죠, 복귀한 건요. 이미 뭐 팬들은 아실 거예요. 헬창이 돼가지고 몸이 엄청 좋아졌습니다. 보디빌더급이에요. 은퇴한 지 이 년 됐는데 어, 지금까지 뭐 아틀레티코 아카데미라든가 이런 데에서 어린 선수들 지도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사람들은 왜 이제 와서 복귀하냐 그러는데, 꼬마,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B팀, B팀의 이 군 플레잉 코치로 뛰면서 이 B팀의 이 부 리그 승격을 좀 많이 어, 하는데 기여를 할 것 같아요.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뭐 일 군 선수로 와가지고 뭐 후보로 막 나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아틀레티코 B팀에서 플레잉 코치로 뛰면서 어쨌든 간에 뭐 토레스는 이렇게 또 부활을 했습니다. 뭐 라리가 소식은 여기까지 있고요.